우리 집 오늘 저녁 반찬 명진 푸드 시스템의 다있소 정육점 브랜드를 소개합니다. 이십 년 역사의 축산 가공품 전문 제조업체로 원료만큼은 신선한 국산을 사용하고 규모가 크지는 않아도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가장 맛있는 제품을 만들자는 모토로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국내 대형 백화점, 마트 등 유통업체와 홈쇼핑 등에서 피비 상품, 오이엠 등 다양한 상품을 제조 유통하고 있습니다. 특히 양념육과 분쇄 가공육 등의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는데요. 많은 고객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들입니다. 대표 상품으로 백 퍼센트 한우 떡갈비부터 소개할게요. 육즙이 살아있는 백 퍼센트 국내산 진짜 한우 떡갈비인데요. 고급 한우 떡갈비 전문점이나 한정식 집에서 드시던 메인 요리를 집에서 간편히 드실 수 있습니다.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누구나에게 만족할 만한 고급스러운 떡갈비의 맛을 선사합니다. 약불의 프라이팬에서 조리해 주시면 되고요. 조리 시 떡갈비를 누르지 않아야 더욱 풍부한 육즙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치즈랑 고추장 한돈 한 판입니다. 이 제품은 모짜렐라 치즈를 품은 고추장 바싹불고기인데요. 국내산 돼지고기를 슬라이스해서 고춧가루, 고추장으로 양념한 매콤한 감칠맛과 구울수록 흘러나오는 뽀얀 치즈의 담백함이 조화를 이루는 일품 요리입니다. 밥 반찬뿐만 아니라 술안주나 볶음밥용으로도 강력 추천합니다. 오구 삼겹 고추장구이는 오븐에 구운 삼겹살에 매콤한 고추장 소스를 발라 그대로 급냉한 제품인데요. 고추장 양념의 가장 큰 단점인 조리 시 기름튀임과 양념이 타는 문제점을 해결한 제품입니다. 냉동 상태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칠 분, 에어프라이어 십삼 분 정도면 간편 조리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캠핑을 즐기는 분들이나 일 인 가구 혼밥을 즐기는 분들께도 강력 추천합니다. 마지막은 오구 통닭인데요. 오븐에 구워 기름을 쪽 뺀 닭 한 마리입니다. 역시 냉동 상태 그대로 전자레인지 칠 분, 에어프라이어 십삼 분 정도면 간편 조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간편한 조리 방법과 가성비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사랑받는 제품인데요. 배달비 정도면 드실 수 있는 치킨 한 마리로 고객들의 호응이 좋은 상품이기도 합니다. 모든 제품이 냉동 보관 제품으로 한 팩씩 포장되어 장기 보관이 가능하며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맛있는 저녁 반찬, 명진 푸드 시스템의 제품으로 맛깔난 저녁상을 차려보세요.